3월 15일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깨워주셔서 주의 말씀 가운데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하늘의 신령한 말씀의 그 향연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뻐 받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예배의 처소마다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자녀들 그 마음속의 모든 부르짖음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 친히 응답하여 주시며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85장 1절 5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은 92쪽입니다. 생명의 삶 92쪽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릴 적 청량리역 앞에서 동생과 저와 아버지 셋이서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머니와 연락이 되지 않자 아버지께서 저와 제 동생을 시계탑 아래 두고 어머니를 찾으러 잠깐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그러면서 저희에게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언제 엄마 아빠가 올지 모르니까 이 자리에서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당부를 하셨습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제 동생이 그 불안함을 이기지 못하고 울먹이기 시작합니다. 곧 큰 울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옆에 서 있던 저도 그 마음이 흔들려서 더 이상 가만히 자리를 지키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 불안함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버지의 그 당부를 잊어버리고 아버지를 찾으러 움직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감사한 것이 옆에서 장사를 하시던 아주머니께서 저를 말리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빠가 금방 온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대로 있어. 금방 오실 거야. 그 말을 들으니 아버지의 약속이 다시 한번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잠깐 기다리는 사이 아버지께서는 어머니와 함께 나타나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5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가, 그때의 상황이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얼마나 저에게 큰 트라우마로 남았으면 아직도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시계탑이, 그 불안했던 마음이, 제 동생의 울음이 아직도 생각나겠습니까? 잠깐이지만 부모를 잃어버린 아이들은 그렇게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막달라 마리아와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도 이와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또한 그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확인하러 갔지만 웬일인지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얼마나 걱정이 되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는 이때에 오늘 예수님의 이 부활의 이 역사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또한 제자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의미를 함께 나누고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제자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당신의 부활을 보이신 것이 아니라 이 마리아에게 자신의 부활을 처음 보이셨습니다. 제자들은 떠나고 빈 무덤 앞에서 절망하며 울고 있던 마리아, 그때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마리아를 만나 주셨습니다. 처음에 마리아는 예수님이 동산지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이름을 부르자 마리아는 비로소 그분이 동산지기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임을 깨닫게 됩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또한 시신과 함께 사라졌던 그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셔서 자신의 눈 앞에 나타나고 자기의 이름을 불러주신 겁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전하는 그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가지고 제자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요한복음에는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했다라고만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사를 적고 있는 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마리아의 이 말에 제자들은 아무도 믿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아마 제자들은 이 마리아의 말을 믿지 못한 것 같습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19절 말씀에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마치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아버지와 잠깐 떨어진 그 시간에 제가 불안해하고 걱정하며 근심했던 것처럼 제자들은 더하면 더했지 아마 그 불안한 마음을 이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들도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잡혀서 잔인하게 죽을까 심히 걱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으면 제자들이 불안하여 두려워했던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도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시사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친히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 즉 샬롬의 은혜를 말씀하신 겁니다. 두려운 제자들, 그러나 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때 여러분, 이러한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두려움을 내려놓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처럼 두렵습니다. 도망을 갑니다. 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으면 인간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없어도 세상이 두렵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진 않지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서 그들은 세상의 물질과 자리와 또 사람들에게 집중합니다. 그렇게 위로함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자기들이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이 자신들에게 참된 평강을 주지 못하는 유일한 것임을 깨닫게 되고 절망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 가운데 남아있던 그 모든 두려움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샬롬의 평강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아니고서는 이 땅에 우리에게 참된 평강을 줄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으로만 참된 평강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그 모든 두려움과 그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 평강을 얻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이기셨고 부활하여 그들의 눈앞에 계십니다. 여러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때 주님은 제자들에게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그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어 아담에게 생명을 주셨던 장면과 오버랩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어 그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생명을 갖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새로운 존재로 거듭난 상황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제자들은 이제 평강을 누리고 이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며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더 이상 숨고 부인하고 도망치던 나약한 제자들이 아니라 이제 너희는 성령을 통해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었다. 그러니 이제 나로 말미암는 그 평강함을 붙들고 너희가 새롭게 되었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라. 그래서 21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제자들을 이 세상에 파송하여 죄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샬롬의 평화를 선포하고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을 선포하십니다.
더 이상 죄와 실패와 이 세상의 죄의 사슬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기 있는 우리들도 이젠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도 새롭게 된 존재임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죄와 죽음의 승리를 선포하는 일입니다. 영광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을 이 세상에 보내시어 그 부활의 승리를 선포하기 원하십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주님의 부활을 준비하는 우리는 이 코로나19라는 사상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나와 이 새벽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저희도 참 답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함께 눈 맞추며 함께 예배해야 하는 이때에 우리가 이렇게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며 예배하는 이 상황이 참으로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그 예배의 처소에서 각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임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더욱더 주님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지난 주일 밤 찬양을 들으며 혼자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들었던 찬양의 가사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들으면서 갑자기 제 마음 가운데 울컥하는 무엇인가가 떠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걱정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들으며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니 제 가운데 걱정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불안해했었던 겁니다. 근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찬양을 들으며 제 마음 가운데 연약함을 발견하며 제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발견했지만, 그러나 결국 그것은 두려움과 좌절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찬양의 가사는 계속됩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두려움과 이 실패의 두려움, 또한 질병의 두려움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는 이 상황 가운데 혹시 내가 그 병에 걸리진 않을까라는 그러한 두려움과 걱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평강을 약속하십니다. 이 평강은 세상으로 말미암는 평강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는 평강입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 숨는 존재가 아닙니다. 걱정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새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며 새벽 예배에 함께하고 있지만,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그 처소, 우리의 삶의 그 자리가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어떻든지 부활하신 주님을 소망하며 나가는 거룩한 이 주일 새벽 이 아침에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는 평강을 누리며 또한 새로운 존재가 되어 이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당당히 증거하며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평강을 주시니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두려움과 죄의 사슬에 묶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라는 엄청난 상황을 겪고 있어서 두렵고 떨리고 걱정이 됩니다. 나의 가족이, 나의 건강이, 나의 일터가, 우리 교회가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주일 이 새벽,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로 찾아오시사 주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세상의 실패와 좌절 가운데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질병의 고통 가운데 낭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롭게 된 존재임을 선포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샬롬의 평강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계와 이 민족과 이 나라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셔서 악한 것들이 틈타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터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이 사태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부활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말미암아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할 때에 그곳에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평강의 하나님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드려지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임재로 말미암아 주여 위로함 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배 가운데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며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에 우리의 삶도 주님께서 지켜주시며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기도하오니 오교구 우리 황은실 집사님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머리에 큰 수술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의식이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하루빨리 모든 장기가 회복되며 모든 것들이 온전케 되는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 우리 황은실 집사님 연약한 육신 위에 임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